저 지금 면접 보고 왔는데 아, 이건 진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확률로 된다. Good morning 여러분. 저는 오늘 한남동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지금 빨리 준비를 하고 나가줘야 돼요. 지금 기초는 다 끝난 상태고 그리고 선크림 발라줄게요. 크레이브 뷰티 비트 더 선. 제가 이제 취업을 유월부터 시작을 했어요. 한 유월 초중순? 그러니까 지금 이제 거의 두 달이 되어 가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제가 원래 원하던 직무 쪽으로 알아보다가 요즘에 정말 공고가 너무 없는 거예요. 근데 또 이제 빨리 일자리는 구해야 되니까 마음이 조급해져가지고 아, 그냥 아무데나 넣을까 해서 막 저랑 전혀 관련 없는 직군도 막 알아보고 하다가 현타가 왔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이제 다시 제가 원하는 직무 쪽으로 알아보고 있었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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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서를 많이 냈거든요. 제가 뭐 세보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서른 개 이상은? 서른 개가 뭐야, 한 오십 개 정도는 낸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정도는 냈을 거예요. 사실 취준 이 개월 차가 그렇게 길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취준을 하는 입장으로서는 이게 되게 굉장히 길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합격을 하면 좋겠죠? 오늘의 ootd! 상의는 애나더 스토리지에서 샀고요. 하의는 팬츠는 이거 리바이스 거고 가방은 Friday by 제이더블유 Pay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하철에서 추위를 진짜 많이 타기 때문에 요 스푸닝에서 산 가디건 요거 챙겨가줄게요. 그리고 마스크. 아, 저기 있다.
프랑스산 최고급 송아지 가죽 사용하고 있고 이제 도마뱀 가죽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이 심플한 거 너무 좋다.
너무 예뻐요. 음, 귀여워. 어. 가방 귀엽다. 어, 그니까. <laughs> 우리 뭐야? <laughs> 어, 냄새 너무 좋다. 짠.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리치 에이드를 시켰는데 이 안에 이렇게 리치가 들어있어요. 완전 크게. 어머야, 이거 너무 맛있다. 먹어볼래? 아, 맛있었다.
잘 먹었어?
음, 너무 잘 먹었어.
네.
여러분, 저 걷다가 너무 이상해서 보니까 여기 이렇게 굽이 빠져있는 거예요. 저 이거 사서 오늘이 두 번째 신는 날이거든요. 진짜 어이없어. 이게 뭐야. <laughs> 진짜. 저는 이제 팀이랑 같이 넷플릭스 보려고 이렇게 또 setup을 해놨고요. 요 연어 한 접시 사왔거든요. 그래서 요거 먹으면서 같이 넷플릭스 보려고 합니다.
One, two, three.
Let's find out which country we'll be visiting tonight.
브라질.
Brazil!
Lately it's been cold, and I've been feeling astray. 'Cause you weren't at your phone, even though I called it.
안녕 여러분. 저 지금 면접 보고 왔는데, 어, 제가 지난번에 면접 준비, 어, thank you. 제가 지난번에 면접 준비하는 거 마지막으로 브이로그를 안 찍었는데 그때 준비했던 면접은 좀 완전 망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다른 면접을 보고 왔는데 오늘은 좀 잘 보고 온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뭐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이러다가 또 뭐 반전으로 안 될 수도 있죠. 일단 너무 배가 고파서 음식을 좀 먹어야겠어요. 여러분, 제가 팔라펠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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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거든요. 여기 팔라펠이 있는 곳이라서 여기로 왔는데 냄새 너무 좋아. 팔라펠 샐러드에 가지튀김 추가했고 이거는 컬리플라워 튀김 시켰어요.
어, 이거는 안에가 초록색이네? 어. 이 안에가 초록색이에요. 나 초록색 팔라펠은 처음 봐. 나 역시 브이로거. 진짜 예쁘게 담았다. <laughs> 음. 여기 디저트 미쳤네. 너무 예쁘다.
이거는 해야 되는 것 같고 얘를 다 하더라 사람들이.
아, 이거? 오, 소리 봐. 밀푀유 소린데? <laughs> 어머나. 너무 맛있겠다.
Or would you realize that I in a million ways would have loved you just the same? Talking to the
짠! 여러분, 저 지금 친구 만나러 연남동 가는데 오늘의 ootd? 이거는 그냥 흰색 티셔츠인데 이렇게 약간 패드 sleeveless처럼 해가지고 입었고요. 이거는 트렌디 어패럴이라는 쇼핑몰에서 산 린넨 바지고요. 이렇게 입어주고 갈게요. 아, 액세서리. 그럼 저는 이렇게 하고 연남동에 다녀오겠습니다. 연남동에서 봐요, 여러분. 우리 갑자기 이케아 가기로 했어요.
갑자기 와인 마시기로.
<laughs> 갑자기 친구 집에 새로운 가구 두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케아 가서 이케아 미트볼 먹을 거예요. <laughs> 아, 이케아 미트볼 먹고 싶었거든, 안 그래도. 어.
짱인데? 거기서 은근 가까워 언니.
어딘데?
고향 이케아인데 한 이십 분?
어. 그거밖에 안 걸려, 일산인데?
음, 맞아.
말도 안 돼. 바람아. 어, 너무 귀엽잖아.
너무 예쁘지?
이.
바람아, 바람아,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저렇게 애교 부려.
어.
앉았어. 그치? 막 비벼.
어떡해.
바람아.
바람아. 바람아. 아, 대답해.
저희 밥부터 먹을 거예요. 나는 일단 미트볼.
언니 미트볼.
아, 이렇게 미트볼, 까르보나라, 치킨, 김치볶음밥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잘 어울리지 않아? 그냥 백 같아 언니. 언니 백.
미쳤지? 왜 이렇게 싸?
그치? 천오백 원이야.
너무 싼데?
너무 안 좋아.
아, 살 건 너가 살 거야. 아, 나의 착용감이 더 중요한 거야?
어, 언니. 왜냐면 나는 같이 이제 모실 사람이 중요해.
아,
나는 뭐 앉지도 않을 거야.
아 이거 편하다.
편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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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끝났어요. 우리 얘네 잘 가져갈 수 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 망고 와플콘 이거를 여기다 놓고 코인을 넣으면 오, 오. Good morning 여러분. 저희는 이제 요 근처에 아우프글렛이라는 그 크로플 엄청 유명한 카페 가려고 해요. 근데 지금 비가 엄청 엄청 많이 와가지고 차를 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거의 일 초밖에 안 뛴 것 같은데 젖었어.
젖었지? 맞아.
아니, 비 이거 무슨 일이야? 진짜.
진짜.
어, 배고파. 배고파. 요렇게 시켰어요.
이거 약간 해시 소스 같은데?
음.
저희 요즘에 엄청 유명한 크로플 먹으려고 아우프글렛 연남점 갔는데 웨이팅이 진짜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근처에 되게 귀여운 케이크집 있어가지고 케이크 하나 사가지고 집 가서 먹을 거예요. 너무 예뻐. 무서워. 어떻게 써 이거? 예뻐. 오늘 열어볼 택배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가지고 오늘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일단 이거 첫 번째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거거든요. 덴티케이트라는 치약인데 요 담당자분이 제 유튜브 채널 보고 계시다고 요거 보내주셨어요. 이거 광고 아니고요. 음, 제가 원래 협찬 제품은 안 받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왜 받겠다고 했냐면은 여기서 대나무 칫솔도 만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제가 여기 제품은 아니지만 원래 대나무 칫솔을 쓰고 있었어요. 쓰레기 문제 때문에 플라스틱 칫솔을 쓰는 것보다는 돈이 한 몇백 원 정도 더 들더라도 이렇게 생분해되는 제품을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거를 계속 쓰고 있었는데 이제 이 브랜드를 검색해보니까 여기서도 대나무 칫솔을 판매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그런 점이 공감이 돼가지고 이번에 처음으로 협찬을 받게 됐어요. 이 제품이 고려대 의공학 출신 전문가, 치과 전문의, 제약연구원이 협업해서 만든 되게 기능성 치약이고 인체에 무해한 성분들은 다 배제를 하고 만든 제품이래요. 그리고 얘가 또 좋은 점이 디자인이 굉장히 세련되게 잘 나왔거든요. 미국이나 서양권에서 팔 것 같은 치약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사이즈도 되게 갖고 다니기도 딱 적당한 사이즈라서 이게 제 핸드백인데 이 안에 이렇게 완전 쏙 들어가는 정도의 크기거든요. 그래서 뭐 여행 갈 때나 이럴 때 굉장히 편할 것 같고 아, 여행 가고 싶다. 근데 저도 아직 이걸 써보질 않아가지고 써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 써보고 좋으면 제가 다시 영상에서 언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 택배는 다크빅토리에서 시킨 옷이 왔는데 다크빅토리에선 이렇게 세 개 샀는데 요거는 약간 조거 팬츠고요. 요거는 두 개 다 브라탑이에요. 전 여름에 진짜 브라탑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너무 편해가지고 하나는 이렇게 면 소재의 약간 두툼한 느낌의 브라탑을 샀고요. 하나는 약간 모달 느낌이 살짝 나는 끈도 되게 얇은 브라탑을 하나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브라탑이랑 이렇게 같이 입으면은 뭔가 되게 힙하고 예쁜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이렇게 같이 샀고요. 블랙업에서는 하나만 샀는데 이런 플리츠 느낌의 팬츠거든요. 근데 저 지금도 플리츠 팬츠 입고 있어요.
요거는 재작년에 애나더 스토리즈에서 산 거였는데 진짜 사고 너무 진짜 교복, 여름마다 교복처럼 잘 입고 있어가지고 이번에 블랙으로 한번 샀는데 이거는 되게 펑퍼짐한 느낌의 일자 바지인데 요거는 다리 라인에 딱 달라붙는 건데 제가 약간 하체 비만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핏이 예쁘게 나올란가 모르겠네. 괜찮나? 괜찮나요, 여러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너무 좋은 게 이렇게 슬릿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디테일 살아있는 바지 너무 좋아하거든요. 핸드백 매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제가 지난 브이로그에서 면접을 엄청 열심히 준비를 했었잖아요. 근데 사실 그때 봤던 면접은 좋지 못한 결과가 나왔어요. 근데 그거는 사실 면접을 보는 와중에도 제가 아 진짜 이 면접은 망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면접을 보고 나서는 하나도 기대를 안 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번 브이로그에서 아마 나오게 될 텐데 면접을 한 번 더 봤거든요. 근데 그 면접은 제가 진짜 너무 잘 본 것 같아서 보고 나와서 아 이건 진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확률로 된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엄청난 확신을 갖고 있었는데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좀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왜 안 되는지 진짜 모르겠는데 회사랑 거리가 너무 멀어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아무튼 뭐 내일 또 면접이 잡혔거든요. 근데 이제 두 번 떨어지고 나니까 약간 마음을 비우게 된 것 같아요. 이거는 되면 좋은 거고 안 돼도 어쩔 수 없다라는 마음을 갖게 된 것 같고, 이러다 보면 언젠가 되겠죠 뭐. 이제 내일 면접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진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겠지만 취준 시기가 진짜 암흑의 시기잖아요. 근데 저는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진짜 엄청 많은 힘을 얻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댓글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이제 두 번째 반전인데요. 불합격 통보를 받았던 두 번째 회사로부터 얼마 전에 다시 연락을 받아서 합격 통보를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출근 날짜까지 받아놓은 상태고요. 제가 원하던 외국계 기업에서 마케팅 직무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취준생 브이로그는 이번 편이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직장인이 되면은 업로드 주기가 지금보다 느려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꾸준히 좋은 영상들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여러분도 계속 저랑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직장인 브이로그로 찾아올게요. 안녕. 진짜 안녕.